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요 아이는 금인데요. 요런 금들이 프릴프릴한 애들이 키워놓으면은 예쁘기는 엄청 예쁜데 요것들은 물을 좋아해서 물도 자주 줘야 되고요. 근데 이게 어떤 흙을 쓰느냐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얘네들이 진짜 예쁘기는 엄청 예쁜데 요렇게 새로 나오는 애들 요렇게 물든 거 보시면은 형광색 연두빛 투명하게 물이 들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좀 나온 지 오래돼서 묵어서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요런 때 색깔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요거는 키가 조금 있어서 묵었어요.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는 프릴 아이스 에이지 금인데 16,000원이고요. 요거 제가 <laughs> 또 옆으로 긴 거 <laughs> 옆으로 긴 거 좋아해요. 일자로 나란히 나란히 서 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얘네들은 좀 물이 고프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하엽이 반하엽이 져요. 근데 반하엽이 지는데 이제 물을 잘 주고 키우면은 요런 하엽이 없어지고 또 겨울 동안에 이제 농장에서도 물을 못 줘서 요런 반하엽이 생기는 거니까 그런 거나 참고를 하시면 되고, 요 테두리 라인이 물이 들면은 너무 예쁜데다가 얘네들이 형광빛으로 변해요. 그래서 요런 금들이 물이 들면은 진짜 예쁘기는 하죠. 그럼 요 아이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 화분이 요쪽으로 쟀을 때 한 19cm 정도 되고, 요쪽으로 재면은 여기 내경은 요쪽은 좀 좁을 것 같은데 한 3개, 3포트 정도 들어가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조금 이렇게 일자로 된 애들 요렇게 심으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언니들은 삼각형으로 드리고요. 요거는 3두예요. 다 3두인데 요렇게 자구가 하나 더 달린 애도 있기는 있는데 어떤 애가 예쁠까요? 얼굴 사이즈를 보면은 너무 애들이 다 크잖아요. 그러면은 심었을 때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얼굴이 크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얼굴이 좀 작은데 일단은 이거 뽑아서 맞추는 게 제일 빠르지 않을까 싶어요. 뽑아서 맞춰볼게요. 근데 지금 요거 농장 사장님이 애들을 좀 사이즈를 키운다고 이거 큰 화분에다가 넣어놨는데 요거가 지금 아이고 뿌리 많이 내렸어요. 큰 화분에다가 넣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게 지금 한 풀분이 15cm 정도 되는 풀분이거든요. 뿌리도 많이 내렸네요. 뿌리도 많이 내리고 여기다가 큼직한 데다가 <laughs> 얼마나, 근데 또 요런 애들이 대형종으로 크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대형종으로 크는 애들이라 요런 애들은 좀 큰 데다가 심어서 큼직하게 키워도 진짜 예쁜데, 그리고 요거 프릴 종류 있잖아요. 요 금들 요런 애들 언니들은 다육이를 받으면은 일단은 저기부터 하셔야 돼. 충제랑 균제 뿌려 주셔야 돼요. <laughs> 충제랑 균제를 받아서, 다육이를 받아서 뿌리랑 얼굴에 싹 뿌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가 한 일주일 열흘 있다가 조금 뽀송뽀송해지면은 그때 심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심을 화분을 딱 정해서 그 화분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심는데, 저는 이제 때가 되면은 전체적으로 싹 다 균이고 충이고 다 하니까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은 베란다라 환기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적심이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적심 자국 보이시죠? 그래서 저도 이거를 풀 속을 봐야 알아요. 이게 적심인지 한 몸인지 속을 봐야 아니까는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laughs> 단골 언니들은 판매 영상을 찍으면은 뭐가 뭔지를 모르겠대요. <laughs> 근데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은 판매 영상이 왜 없나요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판매 영상은 여기저기 오만 데서 다 판매 영상을 찍으니까 아이고 굳이 저까지 합세할 필요도 없고, 이런 거는 이렇게 얼굴 예뻐요, 목대 좋아요, 이렇게 흙 속에 묻혀 있으면 이걸 뽑아 봐야 알잖아요. 근데 이렇게 분갈이를 해드리면은 요거가 적심인지 뭔지 분갈이 하면서 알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분갈이, 아이고, 아이고, 분갈이를 하는 게 훨씬 더 언니들이 물건을 살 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속까지 다 보여주니까, 예, 아, 적심이구나, 한 몸이구나, 아니면 뿌리가 부실하구나, 그런 걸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걸 보고서 사면은 훨씬 더 언니들이 원하는 애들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판매 영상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판매 영상을 원하는데, 아유, 저는 이거 판매 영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라고 할까요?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이게 만약에 좀 다 이제 한 몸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싹 다 분리가 되면은 언니들이 분리된 애들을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분리가 돼 있는데 판매 영상을 찍어서 그거를 샀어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안 보내거든요. 그러면은 보내기 아니 언니 이거는 별로니까 하지 마세요 하는데, 만약에 그거를 주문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한 분 한 분한테 다 전화를 해서 하지 말라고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저는 차라리 요런 게 저도 이제 예전에 이런 거 많이 사봤어요. 장사하기 전에는 많이 사봤는데, 그 속을 모르고 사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들한테 이렇게 다 분갈이 하는 거를 보여드리는데, 언니들은 이제 또 금액을 맞추고 싶어 하잖아요. 딱 5만 원에 맞추고 싶어서 택배비 아끼고 싶어서 판매 영상을 원하는데, 그거 괜히 돈 몇천 원 아끼는 것보다도 그래도 이렇게 하루에 5만 원의 금액에 맞출 수 있는 애들을 올려드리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는 또 사람에 따라서 아유 저는 많이 있는 데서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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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사고 싶어요 하는 언니들도 있잖아요. 근데 두 개 다 옆으로 긴 거를 뽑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뒤로 가고 얘가 앞으로 와요. 아유, 좀 목대가 화분이 조금 낮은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laughs> 일단 뽑아놓고 얘도 이제 목대가 옆으로 좀 휘었어요. 근데 어차피 요런 애들은 이만큼 자라려면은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얘는 아까 그런 얘는 인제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거 분갈이 해 놓은 지 그래도 한두 달은 지난 것 같은데 뿌리 나온 상태를 보면은 여기 한두 달 정도 지나서 요 정도 나오는데 또 얘들 성향에 따라서 더 빨리 나오는 애들도 있고 아닌 애들도 있는데 어차피 물을 먹어서 좀 땡땡 하잖아요. 농장 사장님이 물도 주고 저도 데리고 와서 꼬질꼬질 하길래 세수도 시켰어요. <laughs> 세수를 시켜서 이렇게 똘망똘망하고 프릴프릴한 완전히 피멍이 들어서 엄청 예쁘거든요. 완전 시뻘겋죠. 꼭 한 대 쥐어서 맞은 것처럼 얻어 터진 것 같아요. <laughs> 요런 애들이 특이해서 예뻐요. 물이 들면은 엄청 예쁘거든요. 금들이. 그래서 진짜 옛날에는 금 하면은 가격이 어마어마했었어요. 요즘은 금 해도 <laughs> 그냥 국민이에요. 아, 안쓰러워요. 어쩌다가 니들 신세가 그렇게 저렴이가 됐니? 하고 궁금한데 어쨌든 사는 사람은 좋은데 <laughs> 농장 사장님들은 울어요. <laughs> 그럼 이런 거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해서 일단 여기 흙을 좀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러면은 이 화분에다가 심을 건데 요쪽이 앞이에요. 요 코사지가 옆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쪽이 앞이니까 요쪽에다가 맞춰서 심어야 되잖아요. 키가 좀 커요. 키가 좀 큰데 요렇게 놓고요. 여기가 좀 낮아서 아이고 요렇게 놓고요. 지금 제가 물을 줘가지고 애들이 좀 빵빵 하기는 한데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화분에다가 넣잖아요. 아이고, 요런 모습으로 넣잖아요. 그럼 요 가운데가 비어요. 그래서 가운데가 비니까 에이구, 자꾸 앞으로 자빠지는데 화분을 조금 더 높은 거를 하면은 너무 쑥 들어가면 예쁘지가 않아서 목대가 보여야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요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비는 데다가는 요렇게 단정하네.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할 거냐 하면은 얘가 단정해요. 그러면은 요 가운데다가 요렇게 넣을 거예요. 요렇게 넣고, 가운데가 살짝 높아야 예쁘잖아요. 근데 얘네가 목대가 이렇게 휘었잖아요. 목대가 휘었으니까 자꾸 앞으로 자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서 가운데가 봉긋하게, 그리고 이 목대는 키가 커가지고 좀 살짝살짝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어떤 모습이냐 하면은 이런 모습인데 요 양옆에는 좀 살짝 비어요. 근데 비어도 괜찮아요. 앞뒤만, 어디 보자. 키가 너무 작으니까 좀 높은 화분을, 안정적인 화분을 데리고 올까요? 근데 세 개나 뽑아놔가지고, 세 개나 뽑아놔서 살짝 얘가 조금 낮네요. 그래도 어쨌든 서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롱분을 데리고 왔어요. 잘 서 있어야, 이렇게 서 있어야 예쁘니까. 조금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보다 목대가 보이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조금 낮은 거를 했는데, 좀 안정적이지가 않아서 또 이렇게 되면은 심는데 이렇게 서 있지를 못하니까 <laughs> 불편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높은 화분을 데리고 왔는데, 얘가 이렇게 딱 정면에 여기서 딱 여기서 보면은 여기 앞에가 딱 앞에거든요. 이렇게 센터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리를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가 단정한 삼두잖아요. 단정한 삼두가 이쪽으로 휘었어요. 이쪽으로 휘었으니까 반대로 이렇게 얘가 가운데 좀 위쪽에 들어가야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잘 넣었어요. 잘 넣었고, 아까 그 화분보다는 훨씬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동그라미예요. 그죠? 이게 높이가 길어서 목대를 받쳐주니까 완전히 동그라미가 됐는데, 얘가 가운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자구를 살짝 빼서 어차피 얘네들은 목대가 길어서 살짝살짝 움직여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로 오면은 예쁠 것 같은데, 아, 색깔이 같아서 아이고 괜찮아요. 얘네들 또 빨갛게 피멍이 들면은 예쁠 거예요. 그러면은 또 여기 빈자리를 찾아서 이렇게 이게 살짝살짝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빈자리 찾아서 흙을 넣어 주시고요. 요렇게 3개, 요렇게 3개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가 살짝 남는데 얘를 안 그러면은 얘를 가운데로 완전히 몰아서 요렇게 해줘도 돼요. 그래도 동그라미가 가능하죠. 근데 일단 심어 보고 나서 조금 수형은 조금 만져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또 얘네들이 잘 자라고 나잖아. 이게 또 이렇게 심어놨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뿌리 내리면은 이제 또 언니들이 원하는 수형으로 자랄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주면 돼요. 또 화분이 커서 막 배수를 많이 넣었는데도 조금 흙이 많이 들어가니까는 이거는 흙을 꽉 채우지는 않고 그냥 관엽 심듯이, 관엽은 심으면은 한 요 정도는 흙을 덜 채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화분이 크니까는 꽉 채우지는 않을 거예요. 보세요. 요렇게 3개, 요렇게 3개, 요 가운데니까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거는 지지대를 세워서 애들이 그렇게 자랄 수 있게 도와주시면 돼요. 요렇게 흙을 조금 위로 올라왔으면은 좋겠다 싶어서 아까 그 살짝 낮은 화분을 했거든요. 근데 목대는 길고 얼굴은 무겁고 해서 애들이 잘 받치고 서 있지를 못하니까, 잘 서 있지를 못하면은 뿌리 내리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여기 지금 요쪽으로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지지대를 여기다가 하나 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빈자리가 없이 요렇게 자랄 건데, 애들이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자랄 수 있게 공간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요렇게 얘는 요쪽으로 요렇게 밀어 줄 거고요. 얘는 요쪽으로 밀어 줄 거예요. 그러면은 위에서 보면은 완전 동그라미예요. 어디 보자. 흙은 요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흙을 꽉 채우지는 않고 가득 채우지는 않았어요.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고도 남을 것 같은. 그러니까 보시면은 어느 정도 흙을 안 채웠냐 하면은 한 요만큼은 남겨놨어요. 그만큼 남겨놔도 충분해요. 얘네들은 요거가 살짝 올라오면은 예쁜데 요렇게 한 몸이라 못 올라와요. 그러면 올리면은 다 같이 딸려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요렇게 내버려 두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3개 저쪽으로 3개니까는 애들이 여기 옆에가 비는 거잖아요. 여기가 비는데 지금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요 자구를 이렇게 살짝만 뒤로 밀어서 요 공간을 요렇게 밀어주면은 여기서 자랄 거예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살짝만 밀어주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은 공간이 비슷하게 남잖아요. 비슷하게 남으면은 예뻐요. 근데 이거를 끼워놓고 사진을 찍으면 안 예쁘니까 일단 요렇게 보여드리고 사진 찍을 때는 뺄 거예요. <laughs> 요렇게. 그러면은 공간이 아까 횡했던 공간이 없어졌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여기서 분지를 하고 있잖아요. 요렇게 분지를 하고 있어서 요렇게 살짝 밀어주면은 이제 얼굴이 얘네들 분지 많이 하는 애들이니까 얼굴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돼서 싹 다 뽑아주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예뻐요. 여기가 앞이에요. 그리고 앞에도 여기 제대로 정가운데 안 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이렇게 하나 가운데 딱 와 있을 수 있게 꼽아주시면 돼요. 어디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각몸을 심을 때는 진짜 수형을 예쁘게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한 몸일 때는 나왔어요, 들어갔어요, 커요, 작아요, 커요 요래 갖고 바란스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뭐 대충 뭐 군생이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심어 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좀 자리 잡고 해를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작은 애들한테 해를 많이 보여주면은 다 비슷해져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 요거 <laughs> 지지대 세워놔도 뭐 괜찮은 것 같기는 하네요. 그죠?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잘 됐는데 얼굴이 이렇게 한 몸이잖아요. 근데 얼굴은 요거 두 개는 크고 얘는 작아 갖고 여기가 좀 쑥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한 몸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요거 단정한 삼두를 여기다가 올려놨잖아요. 살짝 틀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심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둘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